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비트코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드디어 살짝 올라왔네요. 그쵸? 이평선 상단에 놀고 있다. <laughs> 지난번 이야기 드렸지만 이렇게 캔들 하단에서 놀고 있으면 뭐라 그랬죠? 하락 추세가 더 이어질 것으로 판단되어지기 때문에 어설픈 매도는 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 반등의 준비를 위한 저점 자리를 잡아보자. 그래서 추가 매수나 또는 신규 매수를 해보자고 계속 전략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전략의 전환점은 바로 지금 보시는 이 녹색 이평선, 바로 이 자리가 되겠네요. 아, 십일월 이십칠일 밤 아홉 시를 기점으로 해서 캔들 상단을 뚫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조금 더 당겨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평선 상단에 캔들들이 놀고 있어요. 이거는 이런 추세가 이런 상승 추세의 추세로 지금 바뀌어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 이게 확실하게 올라가는 건지를 체크를 해보려면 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지금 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도 한번 살짝 볼까요? 어, 리플 완벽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죠. 예, 완벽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고, 도지도 한번 봅시다. 도지도 이제 조금 확대해 볼까요? 이제 예, 전환하고 있죠. 이평선 상단 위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번 비트코인의 상승은 조금 더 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에 대한 움직임 앞으로 어떻게 갈 건지 얘기를 좀 나누겠고요. 일단 먼저 가고 있는 리플을 비교를 하면서 십이월 달, 예, 십이월 달에는 우리 예, 백, 백 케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만 불짜리 한번 준비를 해봐야겠다라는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과 영상에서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고선생이 비트코인 찍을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고요. 어, 댓글도 많이 좀 부탁드리면서 그 부탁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대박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선물도 많이 준비했고 요거 숨어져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다 찾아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고선생 영상 분석 들어가 볼 거고요. 선물부터 드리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일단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갈 것 같아요. 그렇죠? 곧 갈 것 같습니다. 뭐 십이월 달, 늦어도 십이월 달 바로 갈 것 같고요. 비트코인 혼자만의 이유는 아니에요. 사실상. 어, 그동안에는 이제 혼자 많이 끌고 갔죠. 시장을 끌고 갔습니다. 많이 끌고 와서 어느 정도 시장을 만들어 놓고 나서 살짝 좀 눌러지는 느낌이 좀 들고 있지만, 지금은 그 끌고 왔던 중에서 우리 동생, 그쵸? 동생이라 봐야겠죠? 누굽니까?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도지가 이제 폭발하면서 시장을 또 견인을 하고 있고요. 도지가 폭발을 하다 보니까 옆집 누구죠? 예, 옆집에 좀 깍장이 같은 여자 느낌이 살짝 나. 저는 리플입니다. 리플. 왜 여자 느낌이 들지 뭔지 뭔지 몰라요. 아무튼 지금 시장은 리플과 도지가 사실상 재점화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볼까, 가격을? 리플 한번 봐보세요. 가격 이천사백 원입니다, 여러분들. 좀 있으면은 이 달러예요. <laughs> 얘는 이미 저항선을 치고 올라갔어. 이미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지 한번 보죠. 도지. 도지도 이미 지금 이평선 상단 올라왔습니다. 이평선 상단. 이평선 하단에서 놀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상단 올라왔죠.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서 전고점까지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시장을 이끌고 있는 도지라든지 리플이 이미 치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만 달러의 돌파가 다시 한번 재점화가 되고 있고요.
뭐 많은 분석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비잔틴 제너럴이라는 분께서 거래소의 낮은 미결제 약정 수준이 단기 강세장을 뒷받침하고 있다. 자, 거래소의 낮은 미결제 약정 수준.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결제를 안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많다라고 하면 강세장입니다. 많다라고 하면. 그리고 미결제 약정이 없다라고 하면 약세장입니다. 자, 근데 보세요. 낮은 미결제 약정 수준이 단기 강세장을 뒷받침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죠? 낮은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앞으로 상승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미결제 약정이 적다라는 수준이기 때문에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은 오히려 더욱 농후해졌다라는 겁니다. 과거 기억나시나요? 비트코인 삼만 달러 돌파한 적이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때 가면 진짜 난리였었는데 결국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이 당시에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에 돌파를 해서 최고치가 달성이 됐었던 거예요. 이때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강세장 초입과 비슷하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때 당시에 초입과 비슷하다면 지금 거의 구만 불 가까이 올라와 있는 이 비트코인은 어떻게 십만 불 돌파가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전 여기서 좀 찾아보고 싶어요. 요건 이제 리플이 강세가 되는 큰 이유인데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거. 반암호화폐 성향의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가 퇴임을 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후임이 와, 오는데 이분이 폴 애킨스예요. 폴 애킨스. 이분이 어떤 사람이에요? 굉장히 두 번째 이유인데 이분이 명확한 규제가 없으면 에스이씨는 더 이상 할 수 없어. 우리를 귀찮게 할 수 없어. 힘들게 할 수 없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를 할 수 없어 라는 겁니다. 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다들 난리고요. 에스이씨에 그동안 가장 큰 서름을 받았던 친구가 누굽니까? 리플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오니까 리플이 그냥 치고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냥 뚫고. 물론 내 친구 도지도 마찬가지죠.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도 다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무슨 시대? 비트코인의 long long, long 잡을 시기입니다. 롱 잡을 시기. 그래서 일단 고점 일억 사천, 그러니까 아, 백 엑스까지 가기 전까지는 일단은 롱을 잡고 가셔요. 롱. 예. 지금은 롱 포지션 잡고 가는 분위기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앞서 얘기드렸던 선물을 좀 드릴 거예요. 어, 다른 게 아니라 에스이씨에 지금 억압받고 있고 탄압받았던 코인들, 이 코인들이 이제 강한 상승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코인에 대한 목록, 그리고 어, 제 계좌 오픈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강력한 단타 코인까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계좌 오픈하기 전에 얘를 꼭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에스이씨에서 보시면 증권이라고 분류해 놓은 코인들이 있어요. 증권이라고. 이야기 뭐죠? 얘를 법적으로 태클을 걸었다는 겁니다. 태클을. 그 얘기는 지금 에스이씨 체제 이하에 있는 한에서는 얘에 대한 본연의 가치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즉 가격이 안 좋다는 거예요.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좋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너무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해버리면서 법적으로 아주 안 좋기 때문에 기관이 접근이 못했던 거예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당연히 엑스알피도 들어가고 뭐 솔라나 들어가고 많은 코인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입니다. 이 분류된 이 리스트를 제가 입수를 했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를 좀 해놨고요. 요거를 가지고 참고로 예, 요거 조금이라도 매수해 놓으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가기 전에 최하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예, 요건 단언하죠. 왜? 에스이씨의 힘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얘는 얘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는요. 가만히 있어도 안 그래도 올라가는 분위기에 실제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되었다는 이유로 얼마나 서름을 그동안 받았냐 이겁니다. 그 서름을 딛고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리스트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 화면에 공유 받는 방법, 이 리스트 받는 방법을 아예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제가 적어드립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제 개인 번호로요. 뭐라고 보내시냐면 리스트, 뭐라고요? 리스트. 이렇게 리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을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 계좌 또 오픈합니다. 지금 리플 제가 천오백 원대 이십일 원대 산 거 보이시죠? 예, 제대로 올라갑니다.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현재 수익이 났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엔에프티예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걸 가지고 돈을 버셔야 됩니다. 트럼프 일월 이십일일 날 지금 취임합니다. 관련된 엔에프티 트럼프 들썩이고 있어요. 시장에서.
밈코인이 가장 강세를 이룰 거고 엔에프티화 시켜서 판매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최신 엔에프티 이백만 달러 매출 보이시죠? 이렇기 때문에 전체 물량의 오 퍼센트만 판매한다? 예, 완벽한 판매 준비하고 있다. 밈 중에 특히 트럼프 엔에프티. 근데 제가 트럼프 딸 아시죠? 코인 지갑을 이렇게 한번 봤는데 최근 업비트와 트럼프 지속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밈코인 하나를 최근에 대량 매입하는 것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가 바로 이 코인의 차트인데요. 일부러 강하게 눌러놓은 거 보이시죠? 예, 우리에게 마지막 저점 타이밍을 줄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이것은 굉장히 의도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박스권 만들어가는 중이라고 보이고요. 곧바로 폭등 랠리 나오면서 최하 십 퍼센트 천 배 이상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 천 퍼센트 날아갈 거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곧바로 말씀을 문자로 선착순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매집 가격, 그리고 마지막 결과까지 전부 다 공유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상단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